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기계발 분야의 고전으로 자리 잡은 조셉 머피 박사의 잠재의식의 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에 출간된 이 책은 지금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일 부에서는 잠재의식의 기본 원리와 작동 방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조셉 머피 박사는 천팔백구십팔 년 아일랜드에서 태어나 약학, 화학, 심리학을 공부했으며 후에 종교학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는 인간의 잠재의식이 가진 놀라운 힘에 매료되어 평생 이를 연구했고 그의 책 잠재의식의 힘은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부가 팔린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머피 박사는 과학적 사고와 영적 지혜를 결합하여 누구나 자신의 잠재의식을 활용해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머피 박사는 인간의 마음을 두 가지 측면으로 구분합니다. 첫 번째는 현재의식, 즉 의식적인 마음입니다. 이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의식적인 마음으로 논리적 사고, 분석, 판단, 결정을 담당합니다. 이는 마치 정원사와 같아서 어떤 씨앗을 심을지 결정합니다. 두 번째는 잠재의식, 즉 무의식입니다. 이는 우리가 직접 인식하지 못하는 깊은 층의 마음으로 현재의식이 심은 생각과 믿음을 그대로 논쟁이나 판단 없이 받아들여 현실로 구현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는 마치 토양과 같아서 심어진 모든 씨앗을 그대로 성장시킵니다. 머피 박사에 따르면 우리 삶의 모든 결과, 성공과 실패, 건강과 질병, 부와 빈곤은 이 잠재의식에 어떤 생각과 믿음이 심어졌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의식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잠재의식을 통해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몇 가지 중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무비판적 수용의 특성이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현재의식이 제공하는 정보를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반복적으로 심어진 생각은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둘째, 이십사 시간 작동합니다. 잠재의식은 잠을 자는 동안에도 계속 활동하며 심어진 생각을 현실화하기 위해 끊임없이 작업합니다. 셋째, 이미지와 감정에 강하게 반응합니다. 잠재의식은 논리적인 언어보다 생생한 이미지와 강한 감정에 더 크게 반응합니다. 넷째, 신체와 심리를 통제합니다.
잠재의식은 호흡, 심장 박동과 같은 자율신경계 기능부터 습관, 태도, 감정 반응까지 통제합니다. 머피 박사는 잠재의식이 어떻게 우리의 현실을 창조하는지 자세히 설명합니다. 그에 따르면 모든 생각은 씨앗과 같습니다. 모든 생각은 잠재의식이라는 토양에 심어지는 씨앗과 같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성공과 행복의 씨앗이 되고 부정적인 생각은 실패와 불행의 씨앗이 됩니다. 또한 반복은 각인을 만듭니다. 같은 생각이나 이미지를 반복할수록 잠재의식에 더 깊이 각인되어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믿음이 현실을 창조합니다. 머피 박사는 당신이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강조합니다. 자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은 그 방향으로 행동하고 기회를 발견하며 결국 성공을 이룹니다. 예를 들어 나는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반복하면 잠재의식은 이를 사실로 받아들여 실제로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은 그 생각에 따라 행동하게 됩니다. 반면 나는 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면 잠재의식은 당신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자원과 능력을 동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잠재의식이 우리의 현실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를 보여주는 예입니다. 머피 박사는 많은 사례를 통해 잠재의식의 영향을 설명합니다. 건강 측면에서는 질병에 대한 두려움과 부정적 생각이 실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으며 반대로 건강에 대한 확신이 치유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그는 수많은 환자들이 긍정적인 생각과 이미지를 통해 건강을 회복한 사례를 기록했습니다. 경제적 상황에서는 빈곤에 대한 두려움과 돈에 대한 부정적 믿음이 경제적 어려움을 지속시키는 반면 풍요에 대한 확신은 부를 끌어당깁니다. 머피 박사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재정적 믿음을 바꾸고 부를 끌어들인 사례를 언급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사랑받을 가치가 없다고 믿는 사람은 실제로 관계에서 거절을 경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는 사람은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형성합니다. 직업 성취 측면에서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의심은 실패로 이어지고 자신감은 기회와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성공한 사업가들과 전문가들이 자신의 성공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어낼 수 있었다고 머피 박사는 설명합니다. 이처럼 조셉 머피 박사의 잠재의식 이론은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내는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핵심은 간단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믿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결정됩니다.
여러분의 잠재의식에는 지금 어떤 씨앗이 심어져 있나요? 그리고 그 씨앗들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열매를 맺고 있나요? 지금 이 순간부터 긍정적인 생각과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보세요. 잠재의식의 힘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올바르게 활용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상상 이상으로 풍요롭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부에서는 이 잠재의식의 힘을 실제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과 테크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잠재의식을 효과적으로 프로그래밍하기 위한 몇 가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반복의 힘입니다. 잠재의식은 반복되는 메시지에 강하게 반응합니다. 원하는 변화를 위해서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일관되게 꾸준히 반복해야 합니다. 마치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이 지속적인 반복은 잠재의식의 깊은 곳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는 감정적 연결입니다. 단순한 말의 반복보다는 강한 감정이 동반된 메시지가 잠재의식에 더 깊이 각인됩니다. 원하는 결과에 대해 진심으로 기쁨과 감사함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은 생각의 촉매제 역할을 하여 잠재의식에 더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셋째는 현재 시제 사용입니다. 잠재의식은 할 것이다 라는 미래형보다 이다, 하고 있다와 같은 현재형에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잠재의식은 시간 개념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치 지금 이미 그 상태가 된 것처럼 현재형으로 표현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넷째는 명확성과 구체성입니다. 모호한 목표보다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이미지나 목표가 잠재의식에 더 효과적으로 각인됩니다. 성공하고 싶다라는 모호한 표현보다는 나는 월 천만 원의 수입을 벌고 있다와 같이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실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긍정적 자기암시, 즉 확언입니다. 자기암시는 잠재의식을 프로그래밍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효과적인 자기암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몇 가지 원칙을 따라야 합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나는 병에 걸리지 않는다와 같은 부정문보다는 나는 건강하고 활력이 넘친다와 같이 긍정적으로 표현하세요. 잠재의식은 아니다, 하지 않는다와 같은 부정어를 인식하지 못하고 오히려 병과 같은 단어에 집중하게 됩니다. 현재 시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나는 부자가 될 것이다 보다는 나는 부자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잠재의식은 시간 개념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현재형으로 표현하면 마치 이미 그렇게 된 것처럼 받아들입니다. 감정을 담아 진심으로 말해야 합니다.
단순히 기계적으로 반복하는 것보다 그 말을 할 때 그 상태가 이미 이루어졌다는 기쁨과 감사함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이 동반된 자기 암시는 잠재의식에 더 깊이 각인됩니다. 간결하고 명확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너무 길거나 복잡한 문장보다는 짧고 명확한 문장이 기억하기 쉽고 반복하기도 쉽습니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풍요롭다와 같이 간결하게 표현하세요. 자기 암시의 예시로는 나는 건강하고 활력이 넘친다. 나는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다. 나는 모든 상황에서 평화롭고 안정감을 느낀다. 내 비즈니스는 번창하고 있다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 암시를 실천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잠들기 직전에 자기 암시를 반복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간은 잠재의식이 가장 수용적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하루 중 틈틈이 특히 이완된 상태에서 자기 암시를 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직접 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각적 피드백이 더해져 효과가 증대됩니다. 자기 암시를 적어서 자주 보는 곳에 붙여놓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무의식적으로도 그 메시지를 계속 접하게 됩니다. 두 번째 실천 방법은 창조적 시각화와 이미지화입니다. 머피 박사는 생생한 심상, 즉 이미지가 잠재의식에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합니다. 시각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깊이 이완합니다. 깊은 호흡을 하며 몸의 긴장을 풀고 마음을 고요하게 만듭니다. 이완된 상태일수록 잠재의식에 접근하기 쉽습니다. 그런 다음 원하는 결과나 상황을 마음속에서 생생하게 그립니다. 마치 영화를 보는 것처럼 상세하고 생생하게 이미지를 만들어 보세요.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을 보고 느끼고 경험해 봅니다. 단순히 관찰자가 아니라 직접 그 상황 속에 있는 것처럼 모든 감각을 동원하여 경험하세요. 보고 듣고 느끼고 냄새 맡고 맛보는 등 모든 감각을 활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그 결과를 얻었다는 기쁨과 감사함을 느낍니다. 감정은 시각화의 힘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시각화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취침 전이나 막 깨어났을 때처럼 이완된 상태에서 실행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간은 잠재의식이 가장 수용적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일정 시간 동안 꾸준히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각화도 근육과 마찬가지로 훈련이 필요합니다.
실제처럼 모든 감각을 동원하여 시각화하세요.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 소리, 촉감, 냄새, 맛까지 포함하면 더욱 강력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전보드 비전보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원하는 목표의 이미지를 콜라주로 만들어 자주 보면 무의식적으로도 그 이미지가 마음에 각인됩니다. 시각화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해치거나 제한하는 목표는 피해야 합니다. 이것은 결국 자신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노력 없이 단순히 생각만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시각화는 행동의 방향을 제시하고 동기를 부여하는 역할을 하지만 실제 행동과 노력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결과뿐만 아니라 과정에도 감사함을 느끼세요. 현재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실천 방법은 잠들기 전 기법입니다. 머피 박사는 잠들기 직전의 상태가 잠재의식에 접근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라고 설명합니다. 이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편안히 누워 몸의 긴장을 풉니다. 깊은 호흡을 하며 하루의 스트레스를 내려놓고 마음을 고요하게 만듭니다. 잠들기 직전 원하는 상태나 해결책에 대해 생각합니다. 마음속으로 그 상태를 생생하게 그리고 그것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느껴보세요. 문제나 질문을 명확히 정의하고 해결책을 요청합니다. 잠재의식에게 마치 대화하듯이 질문을 던지고 해결책을 찾아달라고 요청하세요. 마치 이미 해결된 것처럼 감사함을 느끼며 잠듭니다. 잠재의식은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 방법의 효과는 놀랍습니다. 잠재의식은 잠자는 동안에도 계속 작동하며 해결책을 찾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깨어났을 때 새로운 아이디어나 통찰력을 얻는 경험을 합니다. 이것은 잠재의식이 밤새 작업한 결과입니다. 또한 깊은 수면을 통해 치유와 회복이 촉진됩니다. 잠재의식은 신체의 자연 치유력을 활성화시켜 건강과 활력을 증진시킵니다. 네 번째 실천 방법은 기도와 믿음의 법칙입니다. 머피 박사는 기도를 잠재의식과 소통하는 또 다른 형태로 설명합니다. 그의 기도 개념은 독특합니다. 기도는 단순한 간청이 아니라 잠재의식과의 대화라고 봅니다. 형식보다는 확신과 믿음이 중요하며 이미 응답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효과적인 기도 방법도 있습니다.
조용하고 이완된 상태에서 시작하세요. 마음이 고요할수록 잠재의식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호하거나 추상적인 표현보다는 정확하고 구체적인 표현이 더 효과적입니다. 의심이 아닌 확신을 담아 기도해야 합니다. 될까? 라는 의심보다는 이미 되었다는 확신으로 기도하세요. 기도를 마칠 때는 이미 응답받았다는 감사함으로 마무리합니다. 감사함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강력한 감정입니다. 머피 박사는 기도의 과학적 측면도 강조합니다. 기도는 잠재의식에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이며 종교적 의미를 넘어 심리적 프로그래밍의 효과가 있습니다. 믿음과 확신이 뇌의 활동 패턴의 변화를 가져오고 이는 생각과 행동, 나아가 현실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이론과 방법을 알았다면 일상에서 실천하는 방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새로운 사고방식이 습관이 되려면 최소 이십일 일간의 꾸준한 실천이 필요합니다. 이는 많은 심리학 연구에서 입증된 사실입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잠재의식 프로그래밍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꾸준히 실천하면 습관이 형성되어 더 효과적입니다. 일지를 작성하여 변화와 진전 상황을 기록하면 동기부여에 도움이 됩니다. 작은 변화라도 기록하고 축하하세요. 결과를 측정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먼저 감정과 태도의 변화를 관찰하세요. 종종 내면의 변화가 외부 환경의 변화보다 먼저 일어납니다. 외부 환경과 상황의 변화도 기록하세요. 점차 현실에서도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긍정적 변화에 대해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함은 더 많은 긍정적 변화를 끌어당깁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과정을 신뢰하세요. 모든 변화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조셉 머피 박사의 잠재의식 이론을 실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모든 방법의 핵심은 자신의 생각이 현실을 창조한다는 원리에 기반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론적 이해를 넘어 실천적 적용입니다. 오늘부터 긍정적인 자기암시, 창조적 시각화, 잠들기 전 기법, 기도의 힘을 활용하여 여러분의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해 보세요. 당신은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운명의 주인입니다. 이 진리를 기억하고 실천하면서 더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